어, 레위기 이십사 장 말씀인데요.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죽일지니라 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어, 십육 절 말씀이 본문인데 바로 앞에 십오 절에서는 여호와를 저주하면 죄를 담당할 것이요. 그리고 십육 절에서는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여호와를 저주하거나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는 죄를 짓는 것이요 그 죄를 담당하게 되어서 죽되 반드시 죽게 되고, 오늘 말씀 보니까 온 회중은 돌로 쳐 죽일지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든 사람들 하여금 일벌백계 그 교훈을 보여주고 모든 사람들 하여금 이 일을 통해서 여호와를 저주하거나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레위기 이십사 장 말씀은 등잔불에 대한 말씀이 먼저 시작되는데, 이 등잔불은 감람유로 불을 켜요. 그러니까 감람을 찧어서 만든 감람유, 이 고운 순결한 감람유를 가지고 등잔에 불을 켜서 등잔불을 켜는데, 아론과 그의 자손들인데 아론이 대제사장으로서 이 등잔불을 이제 성전뜰이 있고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는데 이 지성소 안에 어, 증거궤, 법궤, 언약궤라고도 하고 궤라고도 하죠. 이 증거궤 앞 휘장 앞에서 이 등불을 아침부터 저녁까지 등불을 관리하라고 말씀하셨고, 이것은 영원한 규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순결한 기름인 감람유를 가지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고 정하신 방법대로 등불을 켜되 등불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꺼지지 않도록 아론이 그 등잔불을 관리하도록 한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여러분, 증거궤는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확실한 증거를 말할 때는 증거궤, 법에 대한 말씀일 때는 법궤, 예, 그리고 언약, 말씀을 하신 약속에 관한 본문일 때는 언약궤, 그 일반적으로 표현할 때는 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증거궤, 확실한 증거에 관한 음, 말씀을 보여줄 때 증거궤라고 그랬죠. 증거궤는 어, 지성소 안에 있잖아요. 그리고 이 증거궤 안에는 어떻게 됩니까? 이제 모세의 어, 증거의 두 돌판, 십계명, 그리고 이제 만나가 든 항아리, 그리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그 증거궤 앞에 두게 하셨잖아요. 자, 그 말씀을 기억하는데 휘장은 무엇을, 무엇을 의미합니까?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것이 휘장 아니겠습니까? 성전 뜰에 들어가고 또 성소에서 어, 제사장들이 제사를 어, 직무를 감당하고, 그 다음에 이 성소 앞에 휘장이 가로막고 있고 휘장 안이 지성소죠. 지성소가 증거궤가 있고 그 증거궤 위에 어, 스랍들, 어, 천사들이 서로 마주보면서 날개를 펴고 어, 있고, 그 사이에 어, 시은자 여호와께서 그곳에 임하시고 함께 하시죠. 어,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등잔불은 순결한 기름인 감람유로 켤 것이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켤 것이요, 꺼지지 않도록 아론이 관리할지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만큼 중요한 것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진설병에 대한 말씀이에요. 진설병은 떡을 만드는데 열두 덩어리의 떡을 만듭니다. 그래서 그 상에 여섯 개씩 두 줄로 놔요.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 지파는 열두 지파고 열두 지파가 이스라엘 나라 민족을 이루었잖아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부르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여호와가 되시고 야곱의 열두 아들을 통해서 결국 열두 지파 이스라엘 한 민족을 이루게 하셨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에게 내가 네게 복을 주리니 말씀하실 때 첫째는 자손의 복을 말씀하시고, 두 번째는 땅의 복을 말씀하시고, 세 번째는 민족의 복을 말씀하셨는데, 이 땅에 대한 복이 이루어지고 자손에 대한 복이 이루어지잖아요. 백 세 때 낳은 사랑하는 독자 아들 이삭, 어, 이렇게 자손의 복이 이루어지고, 그의 아내 사라가 죽었을 때에 이 막벨라 굴 앞에 있는 밭을 삼으로써 결국 땅의 복이 이루어지죠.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은 죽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여호와께서 언약 말씀으로 약속하신 그 말씀을 이루시는데, 마지막 민족의 복을 말씀하시고 약속하셨는데 그 말씀을 아브라함의 죽음 이후에 야곱의 열두 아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증손자 때에 열두 지파를 이루고 한 나라 한 민족 이스라엘 나라를 이루게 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진설병은 열두 덩어리의 떡을 뜨겁게 해서 올리는 것인데 여섯 개씩 두 줄로 놓은 것은 열두 지파를 의미하고 온 이스라엘 백성, 나라 민족, 온 회중을 의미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등잔불은 빛이잖아요. 빛은 꺼지지 않겠잖아요. 그런데 빛은 생명이에요. 여호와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되 첫 번째 한 일이 무엇입니까? 빛이 있으라 하심이 빛이 있었고, 빛을 먼저 말씀으로, 권세 있는 말씀으로 창조하셨지 않습니까? 빛은 생명이죠. 그래서 구원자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가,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구약의 약속대로 어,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유대 땅 작은 골 베들레헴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오셨어요? 세상에 빛으로, 큰 빛으로, 참 빛으로, 구원의 빛으로, 생명의 빛으로 오셨잖아요. 또 이제 이 진설병은 떡이잖아요. 이 떡은 나는 생명의 떡이니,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생명의 떡으로 오셨어요. 우리가 육체와 영혼을 가진 존재로 만들었는데 육체의 생명을 위해서 육의 양식인 음식이 필요하잖아요. 또 영혼을 어, 만드셨는데 영혼의 양식인, 영혼의 생명인 양식을 먹어야 되는데 영혼의 양식인 여호와의 말씀을 먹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산떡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나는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진설병을 여호와께 드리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어, 진설병을 안식일에 드리고요. 그리고 그 다음 안식일에 떡이 다 식어서 굳었잖아요. 그러면 새롭게 구운 따뜻한 그 열두 덩어리의 떡을 어, 드리는데 그 식어버리고 굳어버린 그 떡을 내오고 그 자리에 상위에 진설병을 어, 여섯 개씩 두 줄로 놔요. 똑같이. 그리고 이제 차고 굳어져서 어, 빼내온, 가지고 나온 그 떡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 그러니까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이 먹게 하셨어요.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의 몫이 되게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곳에서 어, 먹어야 돼. 왜냐하면 성물이잖아요. 거룩한 물건이잖아요. 성물이잖아요. 여호와께 드려진 바 된 것이잖아요. 여호와께서 받으신 바 된 것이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물려올 때에 그것을 걸어간 곳에서 대제사장과 제사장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떡을 먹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세 번째 본문인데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죽일지니 반드시 죽일 것이요 돌로 쳐 죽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좀 전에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호와를 저주하면 그가 그 죄를 담당할 것이요 그랬어요. 여호와를 저주하면은 그게 죄입니다. 그래서 그 죄가 자기에게 돌아와요. 그가 그 죄를 담당하고 그 죄값을 지불하고 죄에 대한 형벌을 받아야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여호와를 저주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뿐입니까? 어, 여호와께서 세우신 여호와의 종도 저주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을 불렀잖아요. 아브라함아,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러면 갔겠어요? 그런데 왜 갔습니까? 복을 약속하셨어요. 내가 너에게 복을 주리니 복의 근원이 될지라. 그러면서 말씀드린 대로 자손의 복과 땅의 복과 민족의 복을 약속하셨잖아요. 엄청난 복을 주실 것을 약속하셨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때 당시에 무자였어요. 자식이 없었어요. 근데 자손의 복을 말씀하시고, 한 평의 땅도 없었는데 땅을 주실 것을 말씀하시고, 아브라함 한 사람이잖아요, 부를 때. 그런데 민족의 복을 약속하셨어요. 그러니까 복을 주실 것이라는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의지하여 갔더니, 이런 내용입니다. 아브라함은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이방인이잖아요. 어, 그 아버지 데라가 우상을 만드는 자고 우상을 만들어서 생계를 잇는 자고 우상 숭배자였고, 아브라함도 이방인이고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믿지 않는 이방인이고, 그리고 아브라함도 그 아버지와 함께 우상을 만들고 우상으로 생계를 꾸리고 우상 숭배자로 일생을 살아야 될 아브라함이잖아요. 그런데 여호와께서 전적인 은혜로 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셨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신의 음성을 들은 거죠. 신의 음성을 들었는데 그 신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말씀하시고 그렇게 하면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니까 그 복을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말씀을 믿음으로 갔다는 거예요. 못 받기 위해서요? 복 받기 위해서. 그는 소망이 없는 자였어요. 절망 가운데 있었고 죄 가운데 살다가 죽고 어, 죄값을 담당하기 위해서 지옥에 떨어져 지옥 형벌 받을 자였어요. 그런데 여호와께서 웬 은혜입니까? 전적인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은혜가 뭐라고요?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무조건적으로 베풀어 주시는 여호와의 사랑, 친절, 호의 아닙니까? 그러니까 받을 자격이 없는 아브라함에게 조건 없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부르신 거예요. 그리고 복을 주실 것을 약속하시고 그것을 믿고 어, 갔더니 여호와께서 결국 그 하신 언약, 약속의 말씀을 이루셔서 아브라함이 살아생전에 자손의 복과 땅의 복을 누리고 죽음 이후에 그의 증손자, 열두 명의 증손자를 통해서 민족의 복을 이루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여호와이십니다. 그러니까 내 당대에도 이루시지만 내 죽음 이후에도 이루시니까 이 여호와는 신실하신 분이에요. 미쁘시고 믿을 만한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신실하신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를 믿고 따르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근데 여러분, 복의 근원이 될지라 말씀하시고 거기에 대해서 부연 설명하시잖아요. 아브라함아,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그랬잖아요. 모든 민족이 너로 인하여 복을 받을 것이라. 이 무슨 말입니까? 엄청난 말씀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개똥이가 아브라함을 저주하면 그 저주가 자기에게 임한다고, 자기가 저주를 받는다고요. 그런데 길동이가 아브라함을 축복하면 자기가 복을 받는다고요. 그러니까 이 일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저주하겠어요? 축복하죠. 자기가 저주하면 저주받기 때문에 저주할 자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아브라함을 축복하면 복을 받기 때문에 너나 할 것 없이 모든 사람이 아브라함을 저주하지 않고 축복하게 되니까 복의 근원이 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부르시고 세우셨잖아요. 복의 근원이 되게 하셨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을 저주한다? 그러면 그 죄가 자기가 담당해서 자기가 저주를 받는다는 거예요. 하물며 여호와이시겠습니까? 여호와를 저주하면 그 죄를 그가 담당할 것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호와를 저주해서도 안 되고 여호와께서 세우신 여호와의 종들을 저주해서도 안 된다 그 말입니다. 근데 우리는 말씀을 너무나 모르기 때문에 함부로 입으로 범죄하잖아요. 세우신 분이 판단하시고 세우신 분이 심판하셔요. 우리가 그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예레미야 말씀을 살피고 있는데 오늘 십오 장 말씀이잖아요. 십사 장 말씀에서 어떤 말씀이 있었습니까? 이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참 선지자를 부르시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뭐라고 합니까? 칼과 전쟁이죠. 기근과 전염병으로 이들을 멸하리라. 이들에게 평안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는데 거짓 선지자들이 뭐라고 합니까? 칼도 없고 전쟁이 없다는 거죠. 기근도 오지 않고, 그리고 지금은 완전한 평강의 시대다. 내가 너에게 완전한 평강을 주리라 그런 거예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한 사람이고 많은 선지자들이 예레미야 반대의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처럼 좋은 말이 없잖아요. 예레미야 한 사람만 칼 전쟁이 있고 기근으로 죽고 그 다음에 여호와께서 전염병으로 너희 쳐서 멸하리라 이런 말을 했는데 다른 모든 선지자들은 지금은 칼이 없고 전쟁이 나지도 않고 또 기근도 없고 전염병도 없고 확실한 평강을 내가 너에게 주노라, 이렇게 말했단 말이에요. 여호와께서 그렇게 말했다고 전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누구 말을 듣겠어요? 여러 사람, 그리고 자기들에게 좋은 말을 하는 그 거짓 선지자의 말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가 뭐라고 합니까? 내가 그들을 보내지도 아니하였고 그들에게 말하지도 아니하였느니라 그랬다고요. 여호와께서 보내지도 않았는데 선지자래요. 여호와께서 말씀을 주지 않았는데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전하는 거예요. 예레미야에게는 여호와께서 예레미야를 선지자로 세워서 보냈잖아요. 그리고 예레미야에게 말을 주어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멸할 것이다. 너의 죄에 대해서 어, 재앙을 내리고 심판할 것이다. 이렇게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을 예레미야가 전했잖아요. 그러면서 뭐라 합니까? 그 거짓 선지자들이 다 멸하리라 그랬어요. 그리고 그 거짓 선지자를 따라가는 백성들도 다 멸할 것이요. 그 백성들뿐만 아니라 그로 인하여서 그의 아내나 그의 아들이나 그의 딸들도 이와 같이 멸하리라. 엄청난 말씀을 했잖아요. 이 시대에도 이 말씀은 유효해요. 이뿐입니까? 여호와께서 모세를 이스라엘 지도자로 세웠는데 모세만 지도자냐? 그랬잖아요. 아론과 미리암. 모세만 지도자냐? 고라가 반역했잖아요. 고라 일당이. 그런데 여호와께서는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세우시고 여호와의 종으로 세우시고 모세를 통해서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호와를 저주해서도 안 되고 여호와께서 세우신 여호와의 종들을 저주해서도 안 돼요. 이건 죄입니다. 그 죄를 그가 담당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여호와의 이름입니다. 이제 여호와를 저주할 뿐만 아니라 한 손을 떠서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해요. 여호와의 이름은 거룩하신 이름 아닙니까? 여호와는 거룩하신 분이고 여호와의 이름은 거룩하신 이름인데 거룩하신 여호와를 저주하고 거룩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성호, 거룩한 이름 성호를 모독하면 그는 죽일지니 온 회중이 돌로 쳐서 죽이되 반드시 죽일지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어미하신 말씀이죠. 그래서 증거의 두 돌판 모세에게 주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될 십계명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일 계명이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그랬잖아요. 이 계명이 우상을 만들거나 어, 섬기지 말라 그랬잖아요. 세 번째가 뭡니까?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그랬어요. 여러분, 나 외에 다른 신이 있다고 말하거나 섬기거나 우상 숭배하면요, 여호와를 저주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은 여호와의 거룩하신 이름을 모독하는 행위예요. 이것은 뭡니까? 죄고 그 죄를 반드시 담당해야 되고 죽어야 되는데 반드시 죽어야 되고 온 회중이 돌로 쳐서 죽이는 엄청난 죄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지난날에 믿음이 없어서 말씀을 알지 못해서 우리가 여호와를 저주하고 여호와의 종들을 함부로 판단하고 저주하고 그 다음에 또 여호와의 거룩하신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고 모독한 죄에 대해서 우리가 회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철저히 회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보다 큰 죄가 어디가 있단 말입니까? 죽을 죄 아닙니까? 반드시 죽어야 되는 죄 아닙니까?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은 그 죽음으로 생명을 잃어버리면 더 이상 회개할 기회, 용서받을 기회를 얻지 못하고 그는 지옥에 떨어져 영원한 지옥 형벌을 받는 것입니다. 어미하신 말씀이죠. 오늘 말씀 십육 절 읽어드리면 여호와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 것이니라. 거류민이든지 본토인이든지 여호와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죽일지니라 그랬어요. 누구든지. 그러니까 거기에 살, 어, 함께하고 있는 거류민, 이방인들이 함께하고 있는, 그 다음에 본토인, 그 나라 사람들을 말하죠. 어, 상관없이 누구든지 여호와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죽일지니라 그랬어요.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어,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마찬가지. 그래서 저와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여호와를 저주하거나 여호와 이름을 모독하여서 죄를 범하고 그 죄를 담당하여 죽고 지옥 형벌을 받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지난날에 그런 예수님을 알지 못해서 믿음이 없어서 말씀을 알지 못해서 그런 죄를 지었다면은 오늘 이 시간에 철저히 회개해야 되고 이 우리의 삶은 여호와의 여호와를 믿고 따르며 여호와의 거룩하신 이름을 찬송하고 영광을 돌리고 높여드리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